그게 이제 1번이지.
아, 어.
감시를 소홀히 할 때.
소홀히, 감시 소홀, 맞아요.
감시를 소홀히 할 때.
네.
그러니까 뭐냐면 뭐 소송도 걸고 박사도 내고 해가지고 두 사람이 진짜 끝난 것 같고 남편이 또 이렇게 집에서 괴로워하는 거 방에 처박혀 있고 끝난 거 맞아요.
그러니까 방심하면 안 돼요, 진짜. 음, 음, 음. 네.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
음,
그래도 감시를 소홀하지 마시라.
네.
그런 경우도 다시 붙는 경우가 다반사다. 그래서 저는 최소 6개월은 치밀하게 감시를 해라.
네. 맞아요.
감시는 몰래 하는 거다.
네.
물어보지 마라. 이 사람 하는 말은 의미가 없다.
음,
내가 뒤로 캐서 나온 게 그 팩트를 보고 가라.
음, 네.
이 사람이 하는 말에 의미 두지 마라.
음,
이 사람은 어차피 거짓말이다.
그쵸, 그쵸.
그래서 뒤를 캐시란 얘기예요. 뒤를.
음,
뭐 뒤 캐는 방법 여러 가지 많지. 근데 그건 또 여기 또 염탐꾼이 있을 수 있으니까 <laughs> 염탐꾼이 와가지고 묻지마 간디 저 새끼가 이런 식으로 뒤를 캐라 그러네.
많죠. 그쵸. 상담할 때 하시고. 음,
아이고 좋아 좋아. 고급 정보원을 얻었네. 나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 절대 얘기 안 하지.
그쵸.
그건 상담 통해서 상담 신청하십시오.
음, 네.
<laughs> 상담 통해서. 어쨌든 뒤 캐는 방법 많어.
네.
진짜 완전히 디테일하게 캐는 방법도 있어요.
네네네.